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말씀이 또 여러분 심령 가운데 새겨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마지막 두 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결론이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일 절부터 쭉 묵상을 해봤는데요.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이 희미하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말씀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사랑에 관한 이 교훈은 우리가 아무리 듣는다고 해서 이 말씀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마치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다라고 바울은 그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지금이야 우리가 거울로 보면 우리의 모든 모습들 정확하게 파악을 하죠. 그러나 이 시대의 거울은 청동이나 구리 같은 것들을 이렇게 두들겨서 만들었기 때문에 결코 온전하게 자기의 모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굉장히 희미하게 밖에는 본인의 모습을 볼 수 없는 그런 수준의 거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수수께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수수께끼를 누가 내면 그것을 한 번에는 잘 못 맞히죠. 몇 번을 생각해보고 그래도 맞힐지 못 맞힐지 정확하게 이제 알 수가 없는 것들이 수수께끼예요. 마치 천국이란 것이 우리가 지금 어, 설교자가 설교를 하고 우리가 성경을 보더라도 아, 천국은 이런 것일 것이다 라는 어떤 추측과 상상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나중에 천국이 어떤 것일까 라는 것은 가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문자로 성경으로 보는 천국에 대한 이해는 제한적으로밖에는 설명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떻게 천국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그 <clears throat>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는 것을 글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그 표현이 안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정확하게 백 퍼센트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버지시다. 비유적인 것이죠. 여호와는 목자시다 라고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시다 라고 비유적으로밖에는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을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근데 사랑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 교훈과 가르침을 아무리 설명해도 우리가 아, 이게 사랑이구나 라고 그래서 곧바로 이해하고 실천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가르침에 대해서 유념하고 또 이 가르침에 대해서 우리가 유심히 듣고 순종하려고 하는 열심과 열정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지금은 힘들지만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는 마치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처럼 명확하게 알 거라는 거예요. 지금은 거울로 비춰지는 수준으로밖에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어요? 아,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구나. 나를 위해서 희생하셨구나. 근데 그것을 우리가 이성적으로 아는 것은 아마 백분의 일, 천분의 일도 안 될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재림하셔서 천국에 가면 이 모든 비밀들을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부분적으로 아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그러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심과 같이, 자, 그때는 주님의 재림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지금은 당신들, 여러분들이 제가 말하는 것을 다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때는 당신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지금은 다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재림하실 그때에는 마치 주께서 지금 우리를 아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명확하지 못하고 분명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야고보서에서도 거울에 관한 언급이 나옵니다.
야고보서 일 장 <clears throat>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야고보서에도 거울에 관한 언급이 나오는데 어떤 의미로 나오냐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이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거울이 희미했기 때문에 자기 얼굴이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거울로 일단 보는 것이죠. 그거밖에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물가에 자기 얼굴을 비춰주는 것이나 거울로 보는 것이나 수준이 비슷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로 자기 얼굴 보면 물가가 출렁출렁 거리니까 정확하게 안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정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 얼굴이 이렇게 생겼구나 하고 돌아서면 곧 잊어버리는 것이죠. 곧 잊어버리는 거예요. 지금은 내 얼굴이 어떻게 생겼다, 거울로 보면 내 이미지가 명확하지만 그때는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서가 지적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지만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대부분 곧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에 관한 이 메시지도 우리가 듣지만 대부분은 곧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듣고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한 조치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제가 여러분께 늘 강조하지만 어떤 말씀이든지 듣고 반드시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아멘.
반드시 그것을 내 마음 깊은 곳에 저장해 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려면 주야로 묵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에 새기다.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보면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라, 새기라. 이 새기라는 말씀은요, 유대인들은 암송하다라고 이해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마음속에 저장해두는 방법이 바로 주야로 묵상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반드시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다 보장이 안 됩니다. 그만큼 우리는 죄성이 많은 존재이기 때문에 특별히 사랑이라는 이 위대한 메시지를 듣고도 실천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는 부족하고 그만큼 우리는 아담의 후손으로서 이 죄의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 연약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마치 거울로 내 얼굴이 이렇게 생겼구나 하고 돌아서면 곧 잊어버리는 것 같이 우리는 분명히 잊어버릴 거예요. 그것을 야고보가 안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마무리를 하지만 여러분 잊어버리지 않도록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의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매 주일마다 주일 설교의 본문을 계속해서 백 번씩 읊조리고 기억하는 것이, 여러분 새벽 제단에서 드려지는 이 말씀도 결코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말씀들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들이죠. 그래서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 주일 말씀 백 번 반복하시고 또 새벽 제단에서 선포되는 이 말씀도 계속해서 읊조리시고 반복하셔서 여러분 심령에서 떠나지 않도록 여러분 그렇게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 마지막 절, 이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주제이고 결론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다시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그래서 제일이라는 단어가요, 이 원어로 보면 메가스라고 하거든요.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 우리가 컴퓨터 용어에 일 메가, 이 메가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요즘은 이제 메가보다 더 큰 단위, 기가라는 단어를 씁니다. 여러분 여기서 메가라는 단어가 백만이라는 뜻이에요. 백만. 백만. 그러니까 아마 고린도 전서가 쓰여질 그 당시에 숫자 개념에 있어서 가장 큰 숫자는 백만이었을 것입니다. 지금이야 천만, 또 기가 그러면은 천만에 또 이 열 배수가 되는 것인데, 여러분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숫자 개념이 가장 큰 것이 백만 정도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이라는 단어가요, 성경에 여러 번 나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어, 더 큰 믿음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믿음장인데도 더 큰 믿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더 큰 역시 메가스예요. 메가스. 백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과 천국을 비, 비교하면서 천국에 대한 이 설명이 이 땅보다 백만 배 더 가치 있다. 모세가 어, 이 바로 공주의 아들이 칭함 받기보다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더 큰 재물로 여겼다 그랬거든요. 여기서 더 큰이 바로 메가스예요. 메가스. 오늘 똑같이 여기도 그 중에 제일은 메가스. 가장 큰 것은 사랑이다. 근데 믿음, 소망, 사랑을 비교를 하는데 믿음과 소망보다 메가스가 더 큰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고요, 믿음으로 천국까지 가는 건데 그 믿음보다도 백만 배가 더 큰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비교가 되지 않죠. 또 소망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믿음이 있지만 천국까지 가는 데는 이 소망이 우리를 이끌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절망 속에서도 박해 속에서도 이 소망 때문에 천국까지 우리가 인내심을 갖는 거거든요. 근데 천국 가면 믿음과 소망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는 것처럼 여기는 것이 믿음인데, 천국 가면 주님과 얼굴 얼굴 대하는데 무슨 믿음이라는 게 소용이 있겠어요? 소망도 박해라든지 그런 위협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필요한 것이거든요. 천국 가면 그런 요소가 사라지죠. 그러니까 천국에서 믿음도 없고 소망도 없습니다. 오직 사랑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가치가 믿음과 소망보다 메가스라는 거예요. 백만 배가 더 위대하고 더 크고 더 중요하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 좋다라는 것, 또 믿음으로 인내한다는 것도 귀한 가치이지만 성경적인 최고 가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배우고 사랑을 묵상하고 사랑을 연습해야 됩니다. 그래서 연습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사랑은요, 큰 것도 있지만 작은 사랑도 있어요. 작은 나눔, 작은 섬김, 작은 희생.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의 산상수훈에서도 결론을 주님께서 내셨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다른 사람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다시 말하면 구약의 핵심은 내가 받고 싶은 그 존경, 받고 싶은 섬김, 내가 받고 싶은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그대로, 다른 사람도 똑같이 원하니까 먼저 섬기고 먼저 나누고 먼저 희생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의 핵심이고 성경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주님이 가장 큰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다 중요하죠. 지금은 다 똑같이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천국이라는 영원한 개념으로 봤을 때 믿음과 소망은 사랑에 비하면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부터 여러분 영원한 천국에서 삶, 바로 사랑의 삶을 연습하셔서 영원한 천국의 백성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여러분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메가스의 중요함입니다. 백만 배의 중요함이 바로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 우리가 이 사랑의 사람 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처럼 희생하게 하시고, 주님처럼 섬기게 하시고, 주님처럼 나누는 그런 사랑의 사람으로 우리를 빚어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그런 가정 되게 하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주님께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받들어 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거울로 보는 것이 희미합니다. 잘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없사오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 만큼은 우리가 실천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음, 소망, 사랑 지금은 다 중요하고 다 의미가 있지만, 그러나 천국의 관점에서 볼 때 믿음, 소망보다 사랑이 백만 배가 중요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이 엄청난 주님의 교훈과 메시지를 듣고 우리가 잘 순종하여 받들 수 있도록 주님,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가 남을 대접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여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사랑, 사랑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그런 가정 되기 원합니다. 주님, 듣고 잊어버리는 그런 사람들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듣고 마음에 새겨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마무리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음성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셨사오니 주님, 백만 배나 귀한 이 사랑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게 하시며 순종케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셔서 주님 천국 백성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사랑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이와 같이 사랑이 충만한 가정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국민으로서 마땅한 삶이 우리의 모든 교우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사 장 성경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표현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로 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자기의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 베푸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 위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며 이 말씀으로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계속하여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이걸 잊어버리지 않는 주님 도와주시고 거울로 자기를 보는 사람과 같이 행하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